안녕하세요, 응인이에요.
넓어졌어.
자, 오늘은 여름 업데이트를 해서 왔는데 시작부터 어 잠깐 나 자세히 못 봤는데.
시작됐다.
일단은 저는 시민이고요.
거짓말하고 있고요.
아니야, 내가 보여줄게.
이겼고요. 어!
야, 나 총 있어, 총.
저번에 아이스크림 먹는데? 아, 아, 뭐하냐고.
총이야.
야, 이제 코인이 아니라 그 공이야, 공. 아!
어!
이게 아니라.
어! 어, 내가 이겼어. 역시, 역시 라이벌 하면 좋은 점이 있어.
아, 너무 빨리 끝났어. 팔, 팔 초밖에 못했어, 팔 초.
역시 라이벌 하면 좋았어.
나야, 이거 맵 구경하자, 맵.
야, 잠깐만.
이제, 이제.
와, 맵이 진짜, 진짜.
야, 맵 진짜 넓어졌다. 저기까지 갈 수도 있어.
자, 여기서 여기까지 열어졌고요. 와, 여기에서 원래 여기 못 넘어가지 않았나?
여기까지 갈 수 있어, 여기까지. 그래서, 어.
와, 여기 저기 배도 있고요, 여기서.
이야, 우와, 배, 배까지 갈 수 있, 우와, 배 탈 수 있어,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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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와, 진짜 신기해요. 할 수 있어? 안, 못하잖아.
아니? 배, 배 있다고.
왜 뻥쳐.
여기까지야, 여기. 여기까지네. 아, 근데 왜 나 이거 화면이 안 없어져?
우와.
뭐, 아, 됐다.
대규모 업데이트 했나봐요. 그 다음, 다음 판에 또 다시 또, 아, 또 보안관이야.
노잼이야. 아, 맨날 무고한만 걸려. 음. 근데 이 맵도 업데이트 된 건가?
이 맵도 업데이트는 된 것 같지는 않고.
공 어딨지, 공? 아, 무서워.
아, 이거 있어. 아, 이거 있어.
아, 아, 니는 왜 맨날 보안관이야? 아, 그거 들고 다니면 안 돼. 모두가 너 죽여.
일단 비치볼로 바뀌었고요, 이게.
공이다, 공.
응.
수영장이다, 수영장. 어! 뭐야, 뭐야.
누가 모드야?
일단 난 확실,
그래.
여기 안에 공이 있네.
뭔가 불안해, 저 사람. 저 사람 뭔가 불안해.
음, 공 많다, 나는. 아,
다 죽은 김에 여기 맵 좀 들려보죠. 어, 여기서 뭐, 여기 소풍 가는 것도 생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앉을 수 있는 의자랑, 그 다음에 뭐 여기가 어디지? 여기 어, 무슨 건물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어! 어, 보안관이네, 진짜. 나, 나 깜짝, 어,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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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다. 아!
자, 그리고 이 건물은 그거, 그거 같죠? 왜 투표하는 곳?
우와, 아이언맨이다.
와, 진짜 신기하게 바뀌었고요.
승리!
일단 승, 바로
나 이번에 많이 살았어.
일단 새로운 맵은 추가됐을까요?
너 몇 초 살았냐?
패배.
헤베데요. 장난인데 망한 추가는 못 살았어.
자, 여기서 신기하게 여기 사진도 걸려있고, 이게 신규 맵일까요?
이거 때리네. 피해봐, 피해봐.
이게 뭘까요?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의자 앉을 수 있는 것도 있고, 뭐 맵은 그렇게 바뀐 것 같지는 않아요.
음.
그거, 그거 머더랑 그거 뭔가 이, 이 맵 말고, 지금 투표하는 맵 말고는 바뀐 게 거의 없어요.
아, 노잼.
아, 무고아니야 이번에.
어, 아, 괜찮아. 어차피 아직은 칼 안 주잖아. 아, 잠깐! 시작, 시작해. 살려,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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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어우.
누나 일 번 눌러봐, 일 번.
아!
누나 머더지 확실히 말해.
어, 뭐야, 이거 열 수 있어, 이거? 우와! 야, 문이 열렸어.
진짜? 에?
나 여기서 존버 탈래. 닫아줘.
어딘데?
트럭.
트럭이 어딘데?
그럼 나 존버 탈래.
나도, 나도.
닫아줘. 야, 여기 트럭 안에서 존버 탈 수 있는 거지? 이거 봐봐. 완전 대박이야.
와, 잠깐만, 여기 숨으면 딱이겠다. 저, 저, 저 구경 안 한 건물이 있는데요. 뭐 여기에 뭐 숨겨졌고, 근데 갈 수가 없네요, 저기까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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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나? 야, 이거 봐, 보세요.
뭐야, 누나 어딨어?
봐봐.
누나 어딨어?
여기 막 이상한 것도 응?
너무 커, 맵이.
응?
여기서 머더해도 재밌겠는데요?
응?
여기 맵이 넓어갖고 여기서 머더해도 좋겠어요.
응? 뭐지, 이거?
자, 여기서 이미 투표 다 했나? 그런 것 같고.
아! 진짜 아쉽다.
어, 여기 어디야? 아, 여기 거기구나.
아, 진짜 왜 나, 아니, 맨날 걸려.
여기 있다, 여기.
음, 이거 없어?
어, 잠깐만, 여기 환풍구가 있군요.
어차피 여기서는 안 줄게.
이 환풍구 여기 처음 봐요.
머더를 따돌릴 수 있는 공간이, 아!
와. 어, 비칠공이 여기 왜 생겨?
아, 열어줘, 열어줘, 열어줘.
어, 저 여기 신상객기.
열어줘! 열어줘!
음,
아, 열린다. 오케이.
열렸다.
나 뭐너.
머더 누구야? 난 죽었어. 아, 머더가 그 사람이었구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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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늘은 또 이번에는 또 무슨 맵이 나올까요? 오, 여기! 누나 새로 나온 맵! 나 새로 나온 맵이야! 누나 일로와!
괜찮아. 어차피 들어가면 다 보이게 돼 있어.
와, 여기 엄청 신기하지? 어, 뭐야.
응. 어, 됐다. 열렸다, 엘리베이터. 나 엘리베이터 열었다. 대박이지?
그래, 곧 게임 시작함.
이거 버튼 다 눌러야지 할 수 있어.
이거 새로운 맵인 것 같, 뭐야?
노잼이야. 뭐야, 이게. 진짜.
어, 분명, 분명 새 맵이었는데?
야, 아까 맵이랑 똑같은데?
분명 새 맵이었는데?
아까 맵이랑 똑같은데? 응? 벌써?
누나 인체 실험 다 해줘. 누나 나 인체 실험 해줘.
응, 그게 어디 있는데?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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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게 어디지?
누나 밑에! 밑에! 누나 밑!
아이씨, 진짜. 응.
나 인체 실험 해줘.
알았어.
그거 누르면 돼.
이,
인체 실험을 하면 이제
이,
D,
이, 이, 야, 이거 팔.
D. 어, 잠깐만, 살려줘.
<laughs>
이거 왜 이래? 잠, 살려줘.
오류, 오류.
어, 내가 누나 인체 실험 해야겠다.
안 돼!
<laughs> 누나도 이제, 누나도 이제 민초색 되는 거야. <laughs> 이제 친구들이 누나 민초파라고 놀릴 거야. 응? 야, 왜 안 돼? 응?
아, 살았다.
어, 잠깐만. 어?
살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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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잠깐, 여기 내가 생겼어.
어, 뭐야, 잠깐만. <laughs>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이거, 이거 누나가 조종하는 거야, 이건? 이거 뭐야, 잠깐만.
응?
뭐야, 이거 복제인간이다. 신기해. 야, 이거 클론하는 거였네.
어! 어!
야, 이거 클론 생성하는 거였어. 야, 클론 생성하는 거였어.
어, 움직인다. 야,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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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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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따라와, 따라와.
이거 클론 생기는 거야. 너 어딨어?
이, 이게 누나야?
누가 진짜 하게.
이게 누나지. 이게 누나야.
<laughs>
이게 누나지. 이게 나야, 누나지. 아니, 누구야, 이거 에이아이야, 뭐야. 누나, 같이 누나, 같이.
야, 야, 클론, 클론 밀어가지고. 응, 뭐야, 얘, 얘 진짜 움직이는데?
뭐야, 잠만, 쟤, 쟤 뭐야.
이거 얘 갔던데?
쟤, 잠깐만, 잠깐만.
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 클론으로.
야, 야, 밀어갖고, 밀어갖고, 야, 클론 성공이라 떠서 너는 오른쪽에 와서 그런 거야. 너 한 번 더 들어가봐.
응.
자, 한 번 더 들어가봐.
응?
어, 야, 이거 또 해!
응? 오케이, 또 해!
클로나, 클로나. 안녕, 잘 있어. 바이바이.
잠, 와, 클론! 와, 잠만. 와!
야, 클론 대박인데?
클론 대박이야. 이 맵 또 나와야 돼, 왜?
야, 일로 와봐, 이제. 일로 와봐.
왜?
여기에 버튼 있거든? 이거 버튼 다 누르면은 엘리베이터 열 수 있다?
응. 응.
응?
응.
버튼 찾아봐.
어, 어, 나 버튼 찾았다.
많이 찾아야 돼. 다 찾으면은 문이 열려.
잠깐만.
봐봐. 찾아.
잠깐만, 잠깐만.
나 문 열었어.
안 돼, 나 매트 빼야 돼. 안 돼, 끝났어!
하하하. 다음에 또 하면 되지. 아, 제발, 아까 그, 아.
아, 아깝다. 누나, 뭐, 누나, 누나, 뭐, 약간, 누나 약간 시민 같기도 해.
어, 깜짝. 어, 깜짝!
보안관. 누나 어딨어? 아니, 왜 날 보고 왜 놀라?
쏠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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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쏠았다!
와이, 누나도 이제 죽어야죠?
아, 누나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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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누나잖아!
그래, 누나도 죽어야 하는 운명이야. 원래 남매끼리 싸워야 하는 게 근본이라고.
무서워, 무서워.
누나 어딨어?
무서워요.
응? 아, 여기 왜 또 한 바퀴 도...
무서워, 무서워. 어! 죽였어.
<laughs> 이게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이제, 이제.
<laughs> 어딨어?
바보네? <laughs>
응?
어? 어? 와, 잠깐만. 이 공간에 있었잖아. 응? 아, 구라지! 아, 구라지. 왜 이래? 어딨어? 어딨냐? 어딨냐?
이제 바보.
응? 어디 있지?
보안관 해야 돼, 보안관제. 칼 들고 다니는 건 반칙이야.
응?
응?
<laughs>
야, 그러면은 누가 대놓고 가냐? 나 잠수 타는 중.
아니, 잠만! 어디 있는 거예요?
보지 마! 나는 너를 봐도 너는 나를 보, 어, 보안관 총?
예, 몰라.
나 빼고 다 죽었어?
응. 나 빼고 다 죽었어.
진짜로?
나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나 빨리 보안관 총 먹으러 와야지.
아, 솔직히 네가 그러면 어떡해. 니 지금 보안관 총 지키고 있잖아. 나 그걸 모를 줄 알아?
아니야.
너 지금 보안관 총 그거 하고 있잖아.
어디 있을까? 그 누나가.
보안관 총 지키고 있잖아!
아! 누나! 누나 안녕! 누나 안녕! 누나 안녕! 누나 안녕! 지하주 어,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히. 어? 안 돼!
시간 다 된 거야?
응.
나 보안관 총 얻었는데.
응?
살았다. <laughs>
우와, 내가 다섯 명의 누가 사람을 죽였대.
한 명 다운. 야, 너 진짜 나빴구나.
어, 잠깐만! 누나 일로 와, 빨리! 빨리! 빨리!
왜, 왜? 아, 왜, 왜, 왜,
빨리 오래! 빨리 오래! 빨리 오래! 빨리 오래!
왜, 왜,
빨리 오래! 빨리 오래! 빨리 오래!
라고 할 뻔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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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중간에 움직이지 마봐.
둔둔둔둔둔둔둔.
그래야지 클론이 생성되는 것 같아. 오류 나면은 피부가 그거 되는 것 같아. 나도 해자.
<laughs>
야, 야, 가자, 가자. 너, 너 진짜, 너 진짜 아니지?
음, 나 무고한, 무고한.
응, 그럼 빨리 찾아, 빨리 찾아.
어딨어?
야, 야, 빨리 찾아.
어딨어?
나 지금 나 어딘지 모르겠어.
잠만 이 맵 다른 거 같은데? 다른 맵 같은데?
아, 그래? 아,
진짜 다른 맵이야.
아, 다른 맵이야?
응.
얘 그거라며!
거의 비슷해. 거의 비슷해, 근데. 거의 비슷하잖아.
아, 뭐야? 이거 진짜 아니야? 똑같은 것 같은데? 비슷한데?
어쨌든 이렇게 여름철 이벤트, 여름철 업데이트 이렇게 체험해봤고요.
아,
그러면은, 안, 그러면, 안, 그러면 안녕.
아, 뭐야. 여기 아니야? 아, 진짜.